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아까 말씀드렸던 그 국토부 엘에이치가 지-, 추진하고 있는 공-, 맞춤형 공공임대주택 실, 공공실버주택이 되겠는데요. 성남 위례입니다. 성남 위례에는 백육십사 호를 공급을 하고 있는데요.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층부에는 복지관이 있고 상층부에는 이제 노인들의 주거가, 어, 있는 방, 어, 사례가 되겠고요. 음, 저희가 이제 주요 현황을 하드웨어 측면하고 소프트웨어 측면으로 좀 구분해서 정리를 했는데, 어, 주거 공간 같은 경우는 원룸으로, 어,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안전 편의시설 같은 경우는 가스 자동, 아, 자동 가스 차단기, 그다음에 현관 화장실, 그다음에 안전 현관하고 화장실 안전 손잡이가 있고 높낮이 조, 높낮이 조절 세면대, 비상콜벨 등이 이제 설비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회활동을 위한 커뮤니티 공간으로서 이제 시니어 카페나 옥상 텃밭 등이 있고요. 보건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물리치료실, 그다음 간호사실, 체력 단련실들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소프트웨어 측면에 있어서는 기존의 복지관 기능을 강화를 해서 사례관리나 식사 서비스 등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안부 확인이나 위기관리를 위해서는 이십사 시간 응급 호출, 호출에 대응을 하고 있고, 어, 예를 들어서 신문 배달 서비스, 수거 여부 확인을 통해서 아, 이 여기에 계시, 살고 계시는 분이 아, 지금도 안전하게 계시구나 이런 것들을 이제 확인을 하고 있고요. 보건의료 서비스 같은 경우는 주 일 회 촉탁의를 통해서 물리치료를 하고 있고, 그다음에 안심센터를 통해서 치매 검사를 하고, 그다음에 재능, 재능기부를 통해서 치과 진료 서비스를 하고, 그다음에 경기복지재단 후원을 통해서 방-, 간호사가 방문을 해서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 있었습니다. 그다음에 커뮤니티 활동과 관련해서는 어, 뭐 열세 개 정도의 소그룹 모임을 통해서 노인분들이 함께 신체 활동이나 여가 프로그램을 같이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성남 일회 사례를 통해서 저희가 좀 시사점을, 어, 도출을 해봤는데요. 지역 내에 일, 이 차 의료기관이나 보건소와 유기적인 의료 서비스의 연계가 필요하겠다. 이제 후원이나 재능기부 등에 의지하는 경우가 많이 있지만 사실상 지속적이고 안정적으로 서비스를 기대하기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고요. 의료기관으로서 이동지원 서비스가 부재하기 때문에 이제 사-, 현실적으로는 복지관 직원의 업무가 좀 가중되는 그런 부분도 있는 것으로 저희가, 어, 봤습니다. 그리고 어르신들이 소규모 모임을 통해서 자발적인 사회활동을 촉진하고 자연스럽게 이웃 간의 안전망 역할을 할 수 있는 거가 있기 때문에 자조 모임 활성화를 독려할 필요가 있겠다, 이런 시사점을 도출했습니다. 사진 같은 경우는 전경사진이 있고요. 지금 약간 어, 하부에 어둡게 보이는 부분이 사실 복지관입니다. 그리고 왼쪽에 한 동이 전부 모두, 어, 노인분들이 살고 있는, 어, 주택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내부 화장실 비상콜이 있고요. 그 다음에 동작 센, 동작을 감지하는 센서가 있고, 그 다음에, 어, 침실에는 수화기만 들면 일일구하고 연결되는 일일구 전용 음, 전화기가 있습니다. 다음은 유사한, 어, 이제 공공실버주택 사례인데요. 어, 분당 목련의, 예, 사례입니다. 여기는 총 사십사 세대의 고령자가 이제 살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바로 단지 입구에 중탑 종합사회복지관이라고 해서 지역 복지관이 있고요. 그 복지관의 일부 팀이 한 개 팀이 이제 구성이 돼서 복지, 노인복지 전담팀으로, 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요 현황의 하드웨어 측면에서는 주거 공간은, 예, 당연히 여기도 원룸으로 되어 있고요. 안전시설은 복도, 복도 부분에 이제 안전 손잡이, 그다음 화장실 현관, 그 현관 부분에도 이제 안전 손잡이가 있고 비상콜벨이 있고, 그다음에 커뮤니티 공간으로서는 경로당, 프로그램실, 그다음에 커뮤니티 존이라고 해서 당구나 보드게임을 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고, 의료 서비스를 할 수 있는 공간으로는 재활치료실, 물리치료실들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측면에서는 노인대학을 운영을 하고 있어서요. 어, 기본적으로는 성남시 거주 전체를 대상으로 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목련마을 거주자가 한 오십 퍼센트를 차지해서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굉장히 인기가 많은 걸로 저희가 이제 사례 조사 때 좀 파악을 했고, 그다음에 보건의료 서비스 관련해서는 월 일 회 촉탁의 진료가 있어서 이 의사가 방문해서 진단이 내려지면 물리치료실을 이용할 수 있도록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 물리치료사는 직원으로서 상주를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한방진료 같은 경우는 재능기부 방식으로 이제 여기 방문해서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목련, 분당 목련 사례를 통해서 저희가 시사점을 좀 만들어 봤는데, 어, 기존 복지관 조직 인력을 활용해서 서비스를 공급하고 있는 사례이기 때문에, 어, 공공실버주택 입주자들을 위한 별도의 조직이나 인력 신규 확보가 좀 불필요한 사례여서 좀 효율성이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을 했고, 그다음에 분화된 기능으로 서비스의 중복성이 좀 방지가 되고 노인 대상 프로그램이 이제 강화되고 확대될 수 있는 어떤 사례로 보여졌습니다. 서, 사진 같은 경우에 맨 왼쪽이 이제 고령자를 위한, 어, 전, 어, 한동 건물이 되겠고요. 그다음에 내부에는 그 복지관에 있는 프로그램실과 물리치료실이 있고, 주택 내부에 대한 평면과 그다음에 비상벨과 저런 안전 손잡이 같은 게 있습니다. 그다음에 지금 신내동 의료안심주택은 에스에이치 서울시에서 추진하고 공급했던, 어, 사례가 되겠는데요. 총 이백이십이 세대의 주거가 공급되고 있습니다. 최초 운영에는 주택시설관리하고 사회복지재단으로 위탁 운영을 맡겼는데, 사실 위탁 운영 기간이 이제 운영에 좀 부실함이 있어서 현재는 계약이 다 해지가 돼서 지금은 에스에이치에서 직영으로 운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하드웨어 측면의 주요 현황을 보면 주거 공간은 여기도 일, 이인 가구를 대상으로 원룸으로 설계가 되어 있고요. 휠체어 사용자들이 조금, 어, 내부 공간이 조금 다르기 때문에 스물아홉 세대 정도는 휠체어 사용자를 위한 공간으로 별도, 어, 조성, 어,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대 내 안전 및 편의시설은 다른 사례와 마찬가지로 응급 비상벨 등이 있어서 경비실로 바로 연결이 되고요. 공동 공간으로는 프로그램실과 다목적실, 경로당, 그다음 케어센터 목욕탕 등이 있고, 그다음에 여기는 비에프 인증, 배리어 프리 인증을 다 받았고요. 바로 길 건너편에 서울의료원이 있어서, 어, 입주자의 입장에서는 좀 심리적 안정감도 있을 수 있고, 그다음 의료적 서비스의 접근성이 좋은 편으로 볼 수 있습니다. 어, 여기 시설의, 어, 근무 주택관리를 위해서는 예전에 이제 관리소장, 아, 아니, 관리소장 일 인, 관리인, 그다음에 경비, 미화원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 소프트웨어 측면의 보건의료 서비스는 이제 서울의료원의 간호사가 월 삼 회 방문을 해서 여러 가지 혈당 체크나 교육 상담을 하고 있고요. 거동 불편자 입주자 방문, 입주자를 위해서 이제 호 세대로 방문을 하는데 이제 월 일 회 이제 팔십 명 정도를 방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단 통해서 하고 있는 건강배수 운동교실 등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조금 부연 설명을 드리자면 서울의료원과 협약을 해서 어, 의료안심주택 열 세대를 간호 기숙사로 제공을 하고, 그거에 따라서 서울의료원에서는 간호사의 방문 서비스를 이제 이 의료안심주택에 있는 입주자들에게 제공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가 및 편의시설과 관련해서는 임의용 서비스나 노래교실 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신내동 의료안심주택에서 시사점을 저희가 좀 정리를 해봤는데, 이제 서비스 전담 조직이 부재로 인력 부재하고 그다음에 인력이 부족해서 관리의 지속성이 조금 저하된 사례가 아닌가 이제 봐서, 이거를 통해서는 이제 기획 단계의 이제 서비스 연계는 잘 하려고 했지만 실제로는 그게 잘 안 된 사례이기 때문에 이런 전담 조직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고요. 그다음에 보건의료과의 물리적 접근성이 매우 중요하겠다. 장거리 이동이 어려운 이제 노인의 특성을 고려를 해서 보건의료기관 접근성이 용이한 위치를 예, 노인 안심주택을 선정하는 게 좋겠다라는 좀 시사점을 얻었습니다. 사진 자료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서울시에서 공급하고 있는 이제 금천 보림주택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제 여기는 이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어, 지하에 거주하고 있는 열악한 환경에 계시는 홀몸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맞춤형 공공임대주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총 현재 오십육 호로 공급이 되고 있고요. 원룸형이면서 쉐어형 하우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갈, 건물 운영 같은 경우는 금천구의 지역자활센터 위탁 운영을 해서 관, 각 호별로 관리소장 일 인이 파견이 돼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주요 현황의 하드웨어 측면에서는 주거공간을 말씀드린 대로 원룸형으로 되어 있고요. 어, 큰 첫 번째 현관으로 들어갔을 때 거실 부분하고 공동 주방 부분이 보이는데 이제 여기는 이제 공동 생활을 하는 곳이고요. 다시 방문을 열고 이제 세대로 들어가면은 거기가 원룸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타입이라서 쉐어형 하우스하고, 어, 쉐어형 하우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특징적인 것 중에 하나가 건물을, 여기가 지금 보린주택이 네 개가 있는데 건물 일 층을 다 필로티 구조로 해서 주차장으로 계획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 주차장은 인근 주민들에게 임대를 하고 있어서 이제 주택가의 주차 문제를 좀 해결하는, 어, 방안으로 활용이 되고 있어서 주차장 수익은 시설 운영비로 활용을 해서 좀 여러 가지 측면에서 뭐 이 관리비나 이런 부분의 부담을 적게 할 수 있는, 어, 사례가 되겠습니다. 소프트웨어 측면에서는 공동체 프로그램으로는 주민센터나 자원봉사센터를 통해서 재능기부가 연결이 돼 있고요. 서울시의 공동체 주택 코디네이터가 배치가 돼서 여러 가지 프로그램 운영이나 안전교육을 실시를 하고 있는 사례입니다. 그리고 사례관리는, 어, 찾동 사업과 연계해서 사회복지 담당 공무원이 방문을 하고 있고, 보건의료 서비스 같은 경우도 보건소의 방문간호사 방문, 그다음에 지역 내 병원과 이제 후원을 받아가지고요, 여러 가지 그 건강검진이나 기본적인 것들을 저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치매안심센터와 관련해서 프로그램 운영하고 있습니다. 금천 보린주택을 통해서 저희가 얻은 시사점은 어, 이 보린주택 같은 경우는 철저한 사전계획을 바탕으로 시행한 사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삼 년부터 이 년간 준비, 준비 과정을 통한, 통해서 이 정책이 실질적으로 실현이 됐는데요. 서비스 기획 및 운영, 조율, 관리와 관련된 세부적인 계획을 수립을 했습니다. 그래서 또 이 여기는 연간 업무가 매뉴얼화 돼 있어가지고 담당자 간의 업무 혼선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어, 진, 어, 추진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반면에 이제 의료 서비스 제공에 좀 한계가 있는데 주거시설 내에서 의료행위가 법적으로 좀 명시가 불명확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조금, 음, 제대로 운영되지 않는 부분이 있고요. 그다음에 보건소 방문간호나 치매안심센터 활동은 이제 단순 그 검진이나 교육 수준에 그쳐 있다. 의료 서비스 측면에서는. 그리고 복지관의 촉탁의 제도는 실질적으로 이제 물리치료나 이런 부분들 때문에 방문하고 있어서 좀 형식적이지 않냐라는 좀 사, 사례가 되겠고요. 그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어, 일 층 필로티 주차장 공급 같은 경우는 지역사회 내에서 이 보린주택과 같은 노인 전, 어, 주거에 대해서 긍정적 인식을 유도할 수 있는, 어, 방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이렇게 인식이 변화가 되면은 이제 마을 공동체 인식이 조금 확 제고가 되지 않는, 제고가 되는 좀 사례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민간이 운영하고 있는 노인 공동생활 가정의 사례입니다. 어, 이거, 이 시설은 그 아까 저희가 법, 법적 기준을 봤을 때 노인 주거 복지 시설에 이제 해당하는 공동생활 가정인데요. 시청에서 입소를 의뢰하는 노인이나 개인이 직접 이용을 희망하는 노인을 대상으로 운영이 되고 있고 총 아홉 명이 이제 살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여기 남양주에 있는 시설인데 여기는 시, 현재는 여성 전용 시설입니다. 어, 주요 현황의 하드웨어 측면을 보면은 일 인실이 일곱 개, 이 인실이 한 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제 도심 근교에 위치해서 침실은 이제 일 층에만 배치했고 외부에 삼백 평 정도의 넓은 텃밭을 운영해서 이제 활용을 하고 있고, 이제 소프트웨어 측면의 이제 서비스 같은 경우는 지정병원과 연계해서 정기적인 진료, 간호 서비스, 정기 검진 이런 부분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런 고-, 노인 공동생활가정 사례에서 저희가 좀 시사점을 좀, 어, 도출을 한 거는 대규모 개발을 통한 고령자 주택 공급 방식은 현실적으로 제약 요소가 있기 때문에 지역 여건에 따라서 소규모 예산으로 마을 곳곳에 설치할 수 있는 장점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저희가 좀 시사점으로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관련 사진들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